보톡스는 처음 나왔을 때 세계 10대 유명 상품으로 등록이 될 정도로 굉장히 선풍적인 인기를 끌었는데요. 보톡스는 일단 독입니다. 굉장히 강한 독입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청산가리나 이런 거에 비해서 엄청나게 강한 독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하지만 흔히 우리가 알고 있듯이 독을 잘 쓰면 훌륭한 약이 되기 때문에 그것을 잘 희석하고 정제해서 주름이나 이런 거를 컨트롤하는 데 사용하고 있습니다. 보톡스는 기본적으로 말단 신경에서 근육으로 신경 전달 물질을 전달할 때에 그 전달 물질을 차단해서 근육의 움직임을 억제를 하거나 마비를 시키는 작용을 하고 있습니다. 적당한 양, 적당한 부위, 깊이를 사용한다면은 주름이 생기게 하는 원인인 근육을 위축을 하거나 약화시킴으로써 주름을 풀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사람들이 흔히 오해하는 것이 보톡스, 필러, 힐러 굉장히 혼동을 하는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보톡스를 맞으러 왔는데 필러를 맞으러 왔다고 얘기하시는 분들도 있고 힐러를 또 보톡스로 착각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보톡스는 아까 말씀드렸듯이 근육을 조절하거나 억제하거나 하는 역할을 하는 것입니다. 필러는 말 그대로 채워넣는 물질, 충전 물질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힐러라는 것이 최근에 등장을 했는데 조직의 재생 또는 상처의 치유에 사용되는 그런 약물들을 말합니다. 주름을 피고자 할 때는 보톡스를 사용하는 것이고, 꺼지거나 모자란 조직을 채워 넣으려고 할 때는 필러를 사용하는 것이고, 피부를 재생시키거나 좀 젊게 만들려고 할 때에는 힐러를 사용하는 것입니다. 성분은 당연히 다르고 또 적용해야 될 부위가 다르겠죠. 코 라인 위쪽에 주름을 줄이고자 할 때는 보톡스를 사용하는 것을 권합니다. 그 위쪽의 근육들은 거의 움직임에 의해서 생기는 그런 주름들이 많고, 근육을 사용할수록 더 깊어지는 주름이 생기기 때문에 그것을 또 미리 예방을 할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이 코 라인 밑에 팔자라든가 또는 입 옆에 marionette line이라고 하는데 이 부위에 보톡스를 맞는 것은 사실은 크게 효과를 볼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일단 거기에 움직임을 억제를 시켜버리면 표정이 잘 안 되고 또 웃을 때 올라가지를 않거나 아니면 씹는 거에 문제가 생기거나 이런 문제들이 생깁니다. 따라서 아주 특수하게 사용하는 경우 이외에는 필러를 주로 사용하게 되는 겁니다. 보톡스는 그러면 얼마나 맞을 수 있고 또 오래 자주 맞아도 몸에 문제가 없는가? 모든 그 주사약이 한 앰플이나 한 vial 안에 안전한 양의 용량이 들어있습니다. 보톡스는 초반에 나왔을 때 100유니트를 기본으로 생산을 하게 되었는데, 다시 말해서 100유니트 정도까지는 비교적 안전한 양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많은 양을 맞으면 어떻게 될까요? 일단 우리 몸에는 외부의 물질이 들어오면 그 물질을 항원으로 인식을 하게 되고 우리 몸에서는 그걸 방어하기 위해서 항체라는 것을 형성합니다. 항원 항체가 형성이 되면 그 독이나 아니면 외부 물질이나 이런 것들을 중화시키는 역할을 하게 되는 것이죠. 그런데 보톡스를 100유니트 이상을 쓴다면 우리 몸에서 이 항체를 형성하게 됩니다. 항체가 형성이 되면 나중에 보톡스를 다시 맞았을 때 보톡스를 중화시키기 때문에 작용이 없어지는 것이죠. 100유니트 이하의 양을 맞는다고 한다면 비교적 안전하게 오랫동안 맞을 수 있고 항체가 형성되지 않기 때문에 효과를 계속 볼 수 있습니다. 이제 어떤 경우에는 항체가 생겨서 전혀 작용이 일어나지 않는 분들이 있습니다. 보톡스에는 그 균주나 어떤 타입에 따라서 여러 가지 타입으로 나눌 수가 있는데 보통 우리가 맞는 것이 타입 A 보톡스입니다. 그리고 타입 B 보톡스도 미용 목적으로 맞기도 합니다. 따라서 타입 A 보톡스에 항체가 생긴 분들은 그 보톡스를 맞았을 때 효과가 나타나지 않기 때문에 타입 B의 보톡스로 바꿔서 맞기도 합니다. 자, 그렇다면 동안 보톡스 제일 효과가 좋은 부위는 어디냐 이런 질문을 하신다면 이 미간에 있는 주름이라고 생각됩니다. 미간을 자꾸 찡그리면 여덟 팔자의 모양으로 고랑이 깊어지죠. 나중에는 피더라도 펴지지 않는 자국이 남게 됩니다. 그 부분의 표정은 사실 크게 의미가 없고 오히려 찡그리면 인상만 더 안 좋기 때문에 없애는 것이 오히려 표정에 더 좋기 때문에 그 부위를 맞는 것이 제일 현명한 방법이 아닌가 생각이 들고, 두 번째로는 눈가 주름입니다. 물론 눈 웃음을 짓는 것이 자연스러운 모양이고 예쁜 모양입니다. 그런데 이것이 계속 반복이 되면 깊은 주름이 되어서 더 노화의 모습으로 사람들에게 비춰질 수 있습니다. 따라서 눈가의 주름은 제가 생각할 땐 가장 중요한 것은 적당한 양과 적당한 깊이로 놓아서 그 주름을 완전히 없애는 것이 아니라 줄여준다고 생각하면 일단 어느 정도의 표정은 유지를 하면서 그리고 주름을 줄일 수 있습니다. 어떤 분들은 이 주름을 완전히 없애달라고 하는데 주름이 완전히 없어질 정도로 용량을 높이거나 깊이를 깊게 하면 표정이 완전히 없어집니다. 웃지 않는 표정 생각해 보세요. 얼마나 무섭겠습니까? 표정이 굉장히 안 좋아집니다. 제 생각에는 완전히 없애는 것이 아니고 어느 정도 표정을 살리는 그러한 방법으로 눈가를 맞는 것이 중요하고요. 그 위에 이마의 근육도 눈썹을 자꾸 위로 치켜들면 가로로 주름이 생기겠죠. 그것도 오래 지속이 되면 굉장히 깊은 주름 바뀌기 때문에 이마의 부위에도 많이 놓게 되고 굉장히 효과적이긴 한데, 이마의 보톡스의 가장 문제는 무엇이냐면 올라가면서 주름이 생긴다고 그랬죠. 그러면 이 보톡스 효과는 눈썹을 올리지 못하게 하는 겁니다. 그러면 어떻게 되느냐, 눈이 많이 처지신 분들은 눈썹을 올림으로써 어느 정도 보상을 해주는 겁니다. 눈이 처진 것을. 근데 그것을 완전히 마비를 시켜버리면 눈썹이 너무 내려와서 눈과 눈썹 사이가 너무 가까워지고, 따라서 눈이 굉장히 부은 듯이 보이게 되고 주름은 없어졌지만 표정이 조금 더 강해질 수가 있습니다. 이마의 주름도 적정한 양과 적정한 부위, 너무 눈썹이 떨어지지 않게 하는 게 중요하고요. 보톡스의 효과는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4개월에서 6개월이면 다시 원래대로 돌아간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것이 보톡스의 장점일 수도 있고 단점일 수도 있습니다. 모든 성형은 절개를 가하거나 어떤 수술을 하게 된다면 원래대로 돌아가기가 힘듭니다. 보톡스는 조금 문제가 생기더라도 4개월, 6개월은 원래대로 돌아가기 때문에 굉장히 장점이 될 수가 있다고 생각합니다.